안녕하세요. 신사동 논현 일동 지역구 의원 김진경입니다. 어, 구민 여러분들께 어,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생각을 하니까 어, 쑥스럽기도 하고 또 설레기도 하는데요. 저에 대해서 가감없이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어, 이엔티제이이고요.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낭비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계획적인 하루를 살고 싶어 하는 편이고요. 새벽 여섯 시면 어, 저희 지역구에 있는 그 학동공원에 가서 배드민턴을 주민들하고 함께 어, 치고 있습니다. 또 시간이 될 때는 퇴근하고 자전거를 타면서 지역을 한 바퀴씩 도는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저를 굉장히 열정도 많고 또 의욕도 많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땐 열심히 잘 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대표님이 직접 본인의 프로
음, 리액션 부자로 하나 고를게요. 설득 요정 이렇게 두 가지를 고르겠습니다. 리액션 부자는 주민분들이 얘기할 때 어, 적재적소에 추임새를 많이 넣고 있는 편입니다.
아, 오, 그러시구나.
영혼이 있어야 돼요. 이게 아무렇게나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아하, 아, 그러시구나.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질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제가 리액션 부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칠 년 칠월인가? 그때까지 제가 사업을 했었어요. 어, 회사도 좀 많이 키웠고 굉장히 즐겁게 제가 일을 한 것 같고요. 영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설득하고 그런 것들을 어, 좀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의 경험들이 많이 구의원으로 당선되어서 활동을 하면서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보니까 옆에 뭔가 가방을 가져오셨는데요.
네네, 저는 어, 보부상 스타일이고요. 주로 들고 다니는 어, 태블릿 피씨, 그리고 수첩도 중요해요. 그리고 손수건, 손수건, 손수건 이제 아, 갱년기여서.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를 이렇게 바르면은 밝아 보이고 인상이 환해 보이고 그래서 두 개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가글 아니야. 립스틱도 여러 가지를 갖고 다니고 있어요. 선크림도 있죠. 그 사람들 만나기 전에 하나 이렇게 딱 먹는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좋은 인상, 생기 있는 모습, 활기찬 모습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이 가지고 다니고 있고, 주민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한가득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나니까 구민 여러분과 한층 더 가까워진 기분이 듭니다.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의 가장 친한 친구이자 기댈 수 있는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처럼 구민들의 마음을 공감하는 의정활동, 또 구민의 눈높이에 맞춘 의정활동을 해 나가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저 김진경 많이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